<clears throat> 고기 잡는 게 쉽지가 않아.
아까 거기가 많은 거 아니야?
요런 걸로 어떻게 뭐라 부러져가지고 술이.
직접?
응. 그 망가진 요 망가진 낚싯대 있잖아.
응.
그걸 여기다 이제 끼우는 거지. 부러진 데다가.
아, 근데 난 민물 낚시가 더 재밌어.
민물낚시? 똑같아. 민물낚시. 근데 여기도 민물낚시부터 했거든? 춘천에 사니까.
응.
근데 거기서 이제 하, 잘 잡았어, 걔도. 뭐 쏘가리도 잡고 배스도 잡고 했는데
네가 바다 낚시를 전도했구나.
바다에 와서 우럭을 한번 탁 잡았거든? 바로 저기야, 저기서. 손맛이 다른 거지, 아예.
그치.
아.
바다 낚시는 손바닥만한 거 잡아도 따다다다 막 치고 나가잖아.
어, 장난 아니야.
민물은 끌려오거든, 이렇게 질질.
쟤 뭐야? 이게 뭐야? 뭐 잡았어.
안주.
미역. 에이. 캐스팅 기가 막히는 거.
안 보인다고?
잘 안 보여. 드, 등이 꺼먹거든. 평광 선글라스 있으면 보일지 모르겠다.
여기 고기가 없어서 사람들이 없는 거 아닐까?
그럴 가능성이 높지. <laughs>
아예 없는데 <laughs> 내 눈에?
안 보여. 오, 입질.
진짜로?
어. 와. 뭐, 씨, 뭐야? 대박. 오.
진짜로?
오. 아, 내가 왜 이런 걸로 거짓말해? 아, 진짜 입질이었어.
아가리 파이터. <laughs> 야, 이거 녹음되는 거 아니지?
진짜라니까?
또.
다 되고 있지.
아, 아가리 파이터.
이, 이 사람이 바로 로이스, 로이스입니다. <laughs> 아가리 파이터요?
아가리 파이터.
영어 선생님 할 말입니까, 그게?
마우스 파이터. 또, 또 제목 아가리 파이터 이렇게 한다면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 또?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다 보면, 투두둑, 먹고 투두둑. 어, 캐스팅 기가 막힌데?
저기 가보자. 건너편.
응?
바로 앞에 사람들 좀 있는데.
원래 저기가, 저, 우, 나 우럭, 원래 내 밭이었거든? 나 한번 여기가 공사를 한번 했어, 여기 앞에. 아, 그리고 씨, 그리고 안 잡히는 거야, 우럭이. 저쪽으로 가볼까?
그래, 이거 보면 여기 너무 물이 맑은데?
음, 이거 다 맑아.
여기는 안 잡혀. 그래, 여기 바로 여기지.
이 낚싯대가 탄성도 좋고 괜찮아. 이게.
그러니까 나도 이걸로.
음, 이거 사, 이거.
음.
<clears throat> 그냥 내가 주문할 테니까, 내가 가격 알려줄 테니까, 어, 입금해.
그러니까 내 돈 넣어줄게. 툭 세트로 아예 해, 다 그냥 해줘.
어. 그러니까, 지그헤드.
이거랑 바꾸지 말고.
에이씨. 야, 내 거 티가 나다, 저기. 망가진 게.
이거 새 거야 <laughs> 이러면서.
아예 쎄, 그, 그 포장도 안 뜯고 줄 테니까.
봐라, 탁하잖아. 뭔가 오염된 게
아, 일단 뭐 잡는 게 목적이니까 먹는 게 아니고.
어 놔주는 놔주는 거로
그렇지. 시원시원한 캐스팅. 킹노, 씨.
한 건 해내는 거 아니야? 느낌이 오는데
응?
불안하게.
어제 씨야, 볼락 한 마리 잡았는데, 아, 씨. 낚시 유튜버가 이거, 씨. 되겠어, 이거. 오, 오, 추워. 오. <laughs> 개 추워.
아, 좋다.
어제 저 끝에, 저 끝에다가 차 세워놓고 거기서 했거든.
음. 이제 그거 못하나? 그 뭐지?
어.
구월달, 시월달에 그 알 먹는 거 있잖아. 그
오, 잡았어.
암컷 한 마리 주면 오!
와, 씨, 잡았어.
오! 오!
하, 횟대.
와우.
뭐 맨날 잡는 거야. 아, 지겹다, 얘는. 아, 씨.
아가리 파이터 조로. <laughs> 오, 잘해줘. 죽, 죽지 않게. 아가리 찢어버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와우, 성공.
아, 이런 거는.
야, 칠 분 만에 해냈네. 칠 분 만에. 그럼 이제 조황을 노려야지.
예?
세 마리.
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? 어디로?
아가리 찢어버리는 거 아니야, 진짜? 진짜 죽었어.
<laughs> 아니야.
<laughs>
아니야. 에이, 저런 걸 뭐 너무 나오지. 에이.
No! God, please, no!
더 의미가 있나? 더 하는 게?
있지?
<laughs> 왜?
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 야, 어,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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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느낌 있어.
아, 푸드득하지.
갑자기 얼굴이 혈색이 달라지네.
에이, 이거 뭐 너무 나오는 거지, 무슨. 저런 거 뭐, 에이, 저도 안 먹네. 근데 저게 큰 거는, 저게 좀 크거든, 나중에?
응. 응.
그러면 매운탕 먹으면 진짜 맛있어. 우럭보다 더 맛있는 게 저거야.
그 뭐야? 어정.
횟대기라고.
아, 어정이? 아, 여기서 그렇게 부르는 거야?
우린 횟대라 부르거든, 저거.
음.
그냥 표준명도 횟대일걸?
아우, 좋다. 약간 쌀쌀한데?
개추.
낮에 그,
아씨, 잠바, 잠바 있는데, 잠바가. 오,
낮에 그 개고생한 게 잊어지네.
큰 낚싯대로 하는 게 있어.
응.
아, 그거는 진짜 사, 막 사십칠 센티미터.
아, 얘는 또,
아니, 그 영상에 다 있다니까.
아가리 걸
아, 영상에 다 있다니까, 그거는. 삼치. 그거는 막 이렇게 감아.
야, 내항에 삼치가 어떻게 들어오니?
아니, 외양으로 쳐야지, 그거는.
그렇지? 미꾸라지랑 그 뭐니?
응.
그런 거 껴가지고 하더라고.
나 얼마 전에 빙어 껴가지고 낚시했었잖아. 못 잡았지. 영상으로만.
아까 그 놈이 빙어가 이만했거든?
응.
아까 쟤도 요만하거든?
아, 먹었어, 그걸?
그걸 먹고 나왔어. 근데 이랑 나만 봤어. 영상 배터리가 다 돼가. <laughs> 맞아, 아무도 안 믿어. <laughs> 이랑 나만 알아. <laughs> 어.
아무도 몰라.
가자, 이제 고기 나오는 거 봤으니까.
그래?
나. 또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 바로 그냥 또 펴가지고 그냥.
어우,
아이, 뭐 햇대가 참 고, 고마운 고기구만.
의미 없다.
<laughs> 얼마나 또 거짓말쟁이로 몰아갔을, <laughs> 몰아갔을 거야. <laughs>